기타는 살과 손톱을 섞어서 연주를 해야 되는데 손톱만 했을 때는 아무래도 손톱 소리가 딱딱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걸 좀 융화시켜주기 위해서 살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살을 많이 쓰는 편이고 또 그 소리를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. 정말 sweet한 연주를 하고 싶을 때 손톱만으로 하면 그러면 이런 딱딱한 소리 어디서 내냐 하면 밝고 쾌활하고 명랑한 프레이즈를 연주하고 싶을 때 이런 소리도 섞어서 다양하게 쓰고 있어요. 이걸 어떤 감정일 때 어떻게 소리를 낼까 찾아가는 과정이 연습의 한 과정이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조금이라도 통증이 있으면 무조건 쉬어야 돼요. 다행히 정말 저는 딱 오십 분 치고 십 분 쉬거든요. 이런 식으로 휴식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아직까지 아픈 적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찬물로 이렇게 좀 마사지 해준다거나 이런 거는 자주 하죠. 네.